이제 시간이 되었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함으로 10월 22일 수요일 새벽 예배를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21장을 찬송하겠습니다. 321장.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찬송가 321장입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말량 없으리. 내 갈 길이 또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말량 없으리.
내 갈 길이 더하소서. 내 구주 예수 주 십자가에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 얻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 주 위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이 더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할렐루야. 자, 하나님 말씀 봅니다. 역대하 30장, 역대하 30장 13절에서 27절입니다. 역대하 30장 13절에서 27절입니다. 역대하 30장 13절에서 27절까지 말씀 함께 봅니다. 13절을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둘째 달에 백성이 무교절을 지키려 하여 예루살렘에 많이 모이니 매우 큰 모임이라.
무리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는 제단과 향단들을 모두 제거하여 기드론 시내에 던지고
둘째 달 14째 날에 유월절 양을 잡으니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부끄러워하여 성결하게 하고 번제물을 가지고 여호와의 전에 이르러
규례대로 각각 자기들의 처소에 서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을 따라 제사장들이 레위 사람의 손에서 피를 받아 뿌리니라.
회중 가운데 많은 사람이 자신들을 성결하게 하지 못하였으므로 레위 사람들이 모든 부정한 사람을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아 그들로 여호와 앞에서 성결하게 하였으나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잇사갈과 스불론의 많은 무리는 자기들을 깨끗하게 하지 아니하고 유월절 양을 먹어 기록된 의례를 어긴지라. 히스기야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여 이르되 선하신 여호와여 사하옵소서.
결심하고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비록 성소의 결례대로 스스로 깨끗하게 못하였을지라도 사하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치셨더라.
예루살렘에 모인 이스라엘 자손이 크게 즐거워하며 7일 동안 무교절을 지켰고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은 날마다 여호와를 칭송하며 큰 소리나는 악기를 울려 여호와를 찬양하였으며,
히스기야는 여호와를 섬기는 일에 능숙한 모든 레위 사람들을 위로하였더라. 이와 같이 절기 7일 동안에 무리가 먹으며 화목제를 드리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감사하였더라.
온 회중이 다시 7일을 지키기로 결의하고 이에 또 7일을 즐겁게 지켰더라.
유다왕 히스기야가 수송아지 1000마리와 양 7000마리를 회중에게 주었고 방백들은 수송아지 1000마리와 양 10,000마리를 회중에게 주었으며 자신들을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도 많았더라.
유다 온 회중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에서 온 모든 회중과 이스라엘 땅에서 나온 나그네들과 유다에 사는 나그네들이 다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에 큰 기쁨이 있었으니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 때로부터 이러한 기쁨이 예루살렘에 없었더라.
함께 봅니다. 그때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서 백성을 위하여 축복하였으니 그 소리가 하늘에 들리고 그 기도가 여호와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 이르렀더라. 아멘. 할렐루야. 이 새벽의 말씀을 사모하여 나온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한번 따라하십시다. 큰 기쁨인 유월절이 주는 의미. 큰 기쁨인 유월절이 주는 의미. 유월절은 뭐라고요? 큰 기쁨이라는 거죠. <clears throat> 유월절은 뭐예요? 성전에 모이는 거잖아요. 오늘 히스기야 왕은 유월절, 히스기야 왕의 유월절 초대는요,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이 넘쳐났습니다. 자, 그동안 회복하지 못한 하나님 전에 유월절 예배로 모인다는 것은요, 설레게 하는 거고, 그 예배가 회복된다는 것은 하나님 기뻐하는 거기 때문에 백성들이 그곳으로 걸어오는 그 순간순간마다가 어떨까요? 무거운 발걸음일까요? 아니죠. 기쁨의 발걸음이죠. 기대의 발걸음. 하나님이 어떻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까? 축복. 말로만 들었던 그동안 유월절 예배를 예루살렘에서 드리지 못했다는 것, 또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감히 와서 예배하지 못했던 그 세월들 동안에 이제 회복된다는 거, 그 설레잖아요. 지금 남쪽 유다 백성들은 조금 덜하겠죠. 그래도 성전이 가까이 있었으니까. 멀리 있어서 오지 못했던 자들, 국경을 넘어와야 되는데 쉽지 않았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그 오는 발걸음들이 기대가 너무너무 컸습니다.
근데 막상 와서 그 유월절이라는 정결 의식에 참여하고 예배에 참여해보니까 어떻습니까? 기쁨이요, 말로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예배의 기쁨을 체험하지 못한 사람들이 예배가 뭐 그리 중요한데, 뭐 예배가 그렇게 기쁠 게 뭐 있어? 똑같은 얘기예요. 그런데 예배에 참석하고 그 예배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그 놀라운 은혜를 체험한 자들은요, 예배를 소홀히 할 수 없죠. 예배 빠지지 않죠. 예배를 기대하죠. 하나님, 이번 예배에는, 오늘 주어지는 이 주일 예배에는 어떤 은혜를 베푸실 것입니까? 오늘 이 새벽에 주시는 말씀이 내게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막 그런 거잖아요. 오늘 7일간 더 연장해달라고 그럽니다. 너무 기뻐서 7일간 더 그 유월절 그 이후에 드려지는 절기를 연장해달라는 거잖아요. 그 7일 동안 뭐 하는 날입니까? 7일은요, 그 유교병, 무교병, 그러니까 누룩이 들어가지 않는 그런 음식을 먹는 날이잖아요. 쓴나물 먹고, 그리고 제사 지내고 나는 그 이제 뭡니까? 이 음식들, 짐승들 잡았는 것들을 같이 나누고 베푸는 시간들. 여러분, 정말 오늘 보십시오. 24절 유다왕 히스기야가 수송아지 1000마리와 양 7000마리를 회중에 주었고, 방백들은 수송아지 1000마리와 양 10,000마리를 회중에게 주었고, 자신들을 성결하게 한 제사장도 많았더라. 그렇게요. 여러분, 예루살렘에 큰 기쁨이 있었으니 이렇게 말해요. 얼마나 큰 기쁨이 있었을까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뭡니까? 하나님의 그 희생이 있었습니다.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희생, 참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요. 여러분, 기뻐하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빠지면 안 돼요. 하나님의 희생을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게 그 뭡니까? 예배의 기쁨이지, 우리가 잘 먹고 우리끼리 놀고 교전하는 게 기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십시오. 애굽의 노예였던 이스라엘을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가 출애굽기 6장 6절에서 7절을 우리가 잘 읽어보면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먼저 구출했습니다. 구출. 꺼냈습니다. 그리고 구속했다 그랬어요. 구속. 거기까지가 끝나면은 하나님이 다 끝난 겁니까? 아니죠. 마지막에 뭡니까? 구원을 이루었다는 것이요. 보배로운 백성 삼아주셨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출애굽기 6장 6절 7절 한번 읽어보세요. 되게 중요한 말씀. 그들을 어떻게 해요? 구출하고, 애굽에서 구출하고, 구속하고, 내 백성으로 구속하고, 그리고 끝까지 이끌어 나갔다는 그 구원, 광야의 40년 동안, 그죠? 구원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 약속된 땅으로 다시 들어가게 하신 하나님의 희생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냥 여호와 하나님의 희생과 사랑을 기억하고 기뻐하는 것이 유월절인데 뭐라도 빠지면 안 돼요. 죄의 누룩을 제거하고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러분 하나님 앞에 다시 나아가는 시간이 바로 유월절 예배였습니다. 오늘 우리도 오늘 이 시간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정말 큰 기쁨인 유월절이 주는 의미를 우리가 오늘 바로 알고 우리 역시 예배가 회복되고 큰 기쁨의 예배가 되는 하나님의 희생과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한번 볼게요. 만남을 위해 공간을 만들고 시간을 정한 것입니다. 오늘 13절에서 16절, 둘째 달에 백성이 무교절을 지키려 하여 예루살렘에 많이 모이니 매우 큰 모임이라. 많이 모였습니다. 무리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는 제단과 향단들을 모두 제거하여 기드론 시내에 던지고, 그죠? 예루살렘에 있던 그 모든 그 우상들의 집기들을 다 제거하고 기드론 시내에 던져버리고, 자, 15절 둘째 달 14째 날에 유월절 양을 잡으니, 이런 보십시오. 모세 율법을 따라 제사장들이 레위 사람의 손에서 피를 받아 뿌렸더라. 유월절 의식을 이제 막 예배를 제사를 드리는 거잖아요. 잡고 양을 잡고 희생시키고 희생의 그 피를 받아 제단에 뿌리고, 그죠? 피를 받아 뿌리고, 자, 하나님의 규례대로 이제 주어진 예배를 드리는 절차를 만드는데 중요한 게 뭐죠? 만남을 위해서 공간을 만들다. 공간. 하나님과 인간이 모여지는 그 공간을 만들고, 그 다음에 뭐죠? 시간을 정했다는 것입니다. 둘째 날, 14째 날에 한 달 미뤄서 유월절 의식을 지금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애굽한 시삭이 막 약탈하고요, 더럽힌 성전 내부를 청소했습니다. 기드론 시내에 다 갖다 내버렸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 유사품 있잖아요. 그 우상의 유사품들 비슷한 것들 다 갖다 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뭡니까? 규례대로 질서를 다시 세우고 성결하게 구별된 원형의 공간으로, 원래의 공간으로 돌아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임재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놓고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 공간이 있어야 되죠. 그렇죠? 그 다음에 시간을 정해서, 우리 예배 시간이 정해져 있잖아요. 새벽 6시, 수요 모임, 금요 기도회, 그리고 주일 낮 예배, 뭐 1부 예배, 2부 예배, 오후 찬양 예배, 이런 예배 시간을 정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음과 마음이 만나려면요, 우선 시간과 공간이 구별돼야 돼요. 우리의 시간과 하나님의 시간과 하나 되는 시간이 구별되어 있어야 돼요. 막 떠드는 시간만 있고 예배 시간이 없습니까? 예배 시간이 있는데 그 뒤에 교제 시간이 없습니까? 오늘 이 유월절, 큰 기쁨이 유월절에는 모두가 다 있어요. 의식적으로 예배하고 죄를 회개하는 시간, 피 뿌리고 그리고 사함받는 시간, 그리고 성도와의 백성들과 교제하는 시간, 이 모든 것이 갖춰진 예배 규범이 오늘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필요하죠. 예배는요, 먼저는 큰 기쁨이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예배 안에 큰 기쁨이 없어요. 두 번째, 모일 때 큰 기쁨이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모이는 순간에 모임이 기뻐야 돼요. 모임이. 모여지는 자체가 오늘 또 수요 모임에 뭐요? 뭐 한다고요? 수제비하고 그것 때문에 모이는 게 아니잖아요. 그 기쁨으로 모이는 거, 모인다는 자체가 기쁘니까 우리가 식탁의 교제도 나누고 말씀의 교제도 나누고 그 다음 또 뭐 있어야 됩니다. 찬송할 때 큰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찬송하고 말씀 나눌 때 큰 기쁨, 모일 때 기쁨, 예배의 큰 기쁨, 예배 그 자체에 큰 기쁨이 설레는 마음으로 오는 것입니다. 그런 예배가 회복되고 만남을 위해 공간을 만들고 시간을 정하는 오늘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 큰 기쁨인 유월절이 주는 의미는 오늘 17절에서 20절, 온 회중 가운데 많은 사람이 자신들을 성결하게 하지 못하였으므로 레위 사람들이 모든 부정한 사람들 위해 유월절 양을 잡아 그들로 여호와 앞에서 성결하게 하였으나. 그죠? 그 다음부터 쭉 읽어보십시오. 사람과 사람이 무너진 자리를 회복하는 자리가 바로 유월절 자리였습니다. 예배의 자리였습니다. 사람과 사람이 또 무너진 사람, 무너진 자리를 회복하는 자리가 유월절 예배의 자리였다는 것입니다. 예배는 회복의 자리입니다. 할렐루야. 처음으로 돌아가는 그 원형으로 돌아가는 자리란 말이에요. 오늘 유월절을 지킨다지만은 기간도 형식도 본질도 아니에요. 여러분, 유월절 지킨다고 그 기간이 중요한 겁니까? 유월절 지킨다니까 형식이 중요한 겁니까? 유월절 지킨다니까 시간이 중요한 겁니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죠? 무너진 관계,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가 무너졌다면 그것을 회복하는 자리가 바로 예배의 자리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새벽 예배도요, 무너진 자리를 회복하는 곳입니다. 그런 시간들이에요. 그러니까 까다롭게 자격과 조건부터 요구할 수 없잖아요. 일단 다 오게 하는 것입니다. 다 오게 하고, 그죠? 질서를 지키되 겸손하게 나온 마음을 헤아리고 선하신 하나님께 용기 있게 나오는 자리, 자비를 구하는 것이 뭐죠? 오늘 히스기야 왕의 역할이었고 지혜였습니다. 그걸 중재했습니다. 왕이 그것을 먼저 사람들 나오게 하고 모으고 투자하고, 그죠? 왕이 그렇게 했잖아요. 보십시오. 왕도 뭡니까? 히스기야가 수송아지 1000마리와 양 7000마리를 회중에게 주었고, 이렇게만 23절에 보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선하신 하나님께 사람과 사람이 또 무너진 자리를 회복하는 자리, 그 자리가 오늘 우리 예배하는 자리, 정말 하나님이 임재하는 그런 자리, 그런 자리에 참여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그 사랑의 손길을 느끼는 큰 기쁨이 함께하는 그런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요, 25절에서 27절, 유다 온 회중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그죠? 쭉 보십시오. 나그네들과 유다에 사는 나그네들이 다 즐거워했더라. 이스라엘 땅에서 온 나그네들, 북쪽에서 내려온 나그네들, 그리고 유다 남쪽에서 사는 나그네들이 다 즐거워하였으므로 이겁니다. 그리고 쭉 보면요, 마지막에 그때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서 백성을 위하여 축복하였으니 그 소리가 하늘에 들리고 그 기도가 여호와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 이르렀더라. 여러분, 세 번째는 뭐냐? 축복과 기도가 하늘에 닿는 날이었다는 것입니다. 어떤 자리가요? 유월절 모이는 자리가, 유월절 예배의 자리가, 축복과 기도가 하늘에 닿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늘과 땅은 뭐죠? 그 사이에, 하늘과 땅의 사이에 갭이 있잖아요. 공간이 있단 말이에요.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그런 시간들, 그것이 예배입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그 자신의 자리로 돌아가는 시간이 예배의 시간이라면 모든 것이, 백성들도 제자리로 돌아갔어요. 축복과 기도가 하늘에 닿았을 정도로. 여러분 보십시오. 예루살렘 성전에서 어린 양과 무교병을 마주 앉아 먹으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고 뭘 했습니까? 찬송했단 말이에요. 찬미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굳은 마음들이 어떻게 해요? 녹아지죠. 굳었던 마음들이 녹아져야 되잖아요. 여러분 예배하러 왔는데 그 감정들이 그대로 쌓여있으면 되겠습니까? 굳은 마음들이 녹아야 돼요. 부드러워지고, 그죠? 화해와 평화가 서로 간에 찾아오고 화평이 오고 평강이 주어지고 기쁨은 더 넘쳐나고, 그죠? 그 다음에 뭡니까? 축복과 기도가 하늘에 닿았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 지팡이교회 예배 시간들마다 오늘 수요 모임 속에서도 축복과 기도가 하늘에 닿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에게 기도할 때 이 새벽, 특별히 새벽 예배는 여러분의 기도 제목들이 기도할 때마다 응답되고 부르실 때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큰 기쁨이 되는 유월절이 주는 의미, 이 세 가지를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시간을 정하고 공간을 만들고, 그리고 무너진 자리를 회복하는 것이고, 그리고 축복과 기도가 하늘에 닿는 시간. 오늘 여러분 보십시오. 유월절 그 이후에요, 백성들이 변화된 모습들 뭡니까? 변화된 모습은 내일부터 나옵니다. 여러분 이제 변화된 모습이 내일부터 주어지는, 이제 한번 이제 성전이 어떻게 바뀌고 내일 이 새벽기도에 막 나옵니다. 이제 그들의 변화된, 백성들이 변화된 모습들이 어떻게 변화되는지 나오지만, 우리도 내일 같은 시간에 예배할 때 이 백성들이 변화된 마음으로 우리도 변화될 거 아닙니까? 우리도 그곳에 속해 한번 은혜 받은 자들이 그들의 자세와 태도가 내일 나오는데, 우리도 한번 은혜 받은 자들의 자세와 태도는 옛적 옛날 모습으로 돌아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매일 새롭게 주어지는 은혜 속에 말씀을 붙들고 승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정리해 봤죠. 아버지는, 여러분 보십시오. 여러분, 아버지는요, 아들의 자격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에요. 왜요? 아들이어서 구원하는 것입니다. 자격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아들이기 때문에 구원해야 되는 것입니다. 구원하시는 겁니다. 우리에게. 조건과 자격을 요구하는 시대에 하나님의 사람이 보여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늘에서의 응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할 때 하늘에서 응답이 없는 그런 예배를 매일 드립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응답하는 예배, 그런 예배를 회복하는 우리 지팡이교회 믿음의 성도들, 오늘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큰 기쁨이 저와 여러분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큰 기쁨인 유월절이 주는 의미가 무엇인지 오늘 깨닫습니다. 시간을 정하고 무너진 우리의 영적인 자리들이 회복되고 축복과 기도가 하늘에 닿는 시간이 우리 예배의 시간이 되게 해주시고, 우리 지팡이교회 믿음의 성도들이 예배하며 교제하는 시간이 그런 시간들이 되게 하시고, 큰 기쁨이 회복되어 하나님 앞에 찬송하고 찬미하고 영광 돌리는 그런 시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 충만한 은혜가 큰 기쁨인 유월절이 주는 의미가 무엇인지 오늘 알고 깨달아 정말 유월절 예배 같은 예배를 드리기를 원하고 결단하는 이 새벽에 나온 모든 심령들 머리머리 위에 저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터와 학업과 그리고 건강과 비전과 기도 응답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배는 큰 기쁨이 있어야 됩니다. 모일 때 큰 기쁨이 있어야 됩니다. 찬송할 때 큰 기쁨이 있어야 됩니다. 예배를 회복하는 관계가 회복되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회복되는 righteousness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시간 되게 해주옵소서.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님.